안녕하세요. 송경서 골프클럽의 이보연 프로입니다. 런닝 어프로치를 하실 때 우리가 갑자기 나는 굴리려고 했는데 뜨거나 스핀이 걸리거나 해서 거리 조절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런 분들은 이 연습 방법을 하시면 좋습니다. 일단 런닝 어프로치를 할 때 이렇게 볼을 뒤에다 놓고 이렇게 손을 핸드 퍼스트에서 하는 거죠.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떼시고 왼손으로만 치시는 겁니다. 이렇게 왼손등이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건데요. 이때 왼손하고 왼팔이 일체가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런닝 어프로치는 이렇게 퍼올리는 동작이 절대 나오면 안 되고요. 퍼팅처럼 약간 굴려주는 느낌으로 하시면 런닝 어프로치 거리 조절이 훨씬 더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.